반갑습니다. 청솔농원입니다. 지금 샤모 한 마리를 방사해서 이렇게 다리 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근육을 형성하기 위해서 샤모는 닭장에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땅에다가 내려놔서 다리 운동을 시켜서 근육 운동을 항상 시키고 있습니다. 이 근력이 밑에 다리 근력이 발달되어야 투계를 할 때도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샤모가 다리가 긴 녀석들이 저는 보기가 좋은데 어느 정도 긴 것보다는 적당한 녀석이 투계를 잘한다고 하지만 저는 전체적인 이미지 쪽에서 다리 긴 녀석을 참 좋아합니다. 이 녀석은 사람한테도 두려움 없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퍼포먼스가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색상은 우리 한국말로 적새종이라든지 붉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적새종 샤모라고 하고, 일본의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일본 색상을 따르자면 아카자사 샤모입니다. 이 색상은 붉은 깃털에 검은 청빛에 이렇게 갇혀 있는 이런 샤모입니다. 항상 이렇게 운동장에 조금 풀어줘야 닭들이 활기차고 근육 형성에도 도움이 되고 닭이 건강하게 클 수가 있습니다. 닭장에 넣어두는 것보다 이렇게 밖에서 풀어놓고, 웬만하면 풀어놓고 키우는 것이 닭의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샤모를 키울 때 이런 방사장을 꼭 만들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번 이런 방사장 여러분들한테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솔농원이었습니다. 샤모 농장입니다.